엽전과 맞바꾸는 기본금은 인당 5,000원. 현금 내면 그 즉시 엽전 한 꾸러미와 빈 도시락 받을 수 있어요. 엽전 한 냥은 500원과 동일한 금액. 원하는 음식 골라 엽전으로 지불하면 쇼핑 끝.
엽전과 맞바꾸는 음식은 고객만족센터 2층에 마련된 도시락 카페로 가져가서 느긋하게 음미하세요. 통인시장 이용법 참 재밌지요. 어떻게 저기 시스템 이해들은 되셨나?
엽전하고 도시락 사가지고 애들 이제 조카들 대구에서 올라와가지고 구경시켜주려고 왔어요.
아, 대구에서 오셨어요?
예.
오, 얼마나 사셨어요, 오늘?
인원이 많아가지고 3만 원.
오늘 두둑하게 드시겠는데.
예, 오늘 배 터지게 먹어봐야죠.
<laughs> 오늘 뭐 살 거예요?
어묵이야.
어묵이랑.
비싼 거 먹어.
엽전과 도시락 나눠가지고
누가 진두지휘 하실 거예요?
이제 각자 개인 플레이 하는 거죠.
개인 플레이.
M카메라 아나스타시아도 관찰을 핑계 삼아 엽전 바꾸고 개인 플레이. 시작은 웬만해선 호불호 없는 잡채부터.
이거 맛있어, 잡채.
보세요. 살려드립니다. 잡채 너무 좋아하는 친구죠?
잡채.
잡채 좋아하는 이 친구, 닭꼬치에 이어서 고르는 것마다 영락없는 한국 토종 입맛. 메뉴 취향에 한 번 이 모든 게 엽전 열량, 그러니까 5,000원이란 사실에 또 한 번 놀라울 따름.
음식 테마가 뭐예요? 어떤 기준으로 담은 거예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그냥 다 먹으려고.
에이, 우린 또 그냥 먹기만 하면 재미없지.
잡채를 사요.
M카메라 먹방 찍는 동안 나머지 요원은 시장 골목으로 다시 나와 도시락 든 사람들 본격 관찰. 여러 거치캠 중에서 유독 대기줄 긴 저 집부터 카메라 들고 접근. 이 집 메뉴 좀 보자. 어? 우리 저 구면인가? 아닌데, 저 초면인데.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뭘 파는 데예요?
아, 떡볶이요. 기름 떡볶이라고.
네.
기름에 볶는 떡볶이에요.
아.
이 메뉴 독특하다.
왜 기름 떡볶이 왜 선택하신 거예요?
유명해서.
유명해서?
네. 여기가 기름 떡볶이가 유명하다 그래서요.
아, 진짜요?
네.
유명하다는 얘기 어디서 들었어요?
제 친구한테요.
친구한테요? <laughs>
생김새의 소리까지 모두 생소한 기름 떡볶이 그 맛은?
그래도 애기 들으셨죠? 같이 드시면 되고,
무슨 맛이에요?
매콤하고 좀 꾸덕꾸덕한 맛, 꾸덕꾸덕한 맛이에요. 좀 맵다.
소감이 너무 유니크해요.
뭐 드릴까? 매운 거 드려. 안 매운 거 맛있어. 좀 드시면.
고추장이 메인이죠?
아니, 둘 다예요.
둘 다 메인이에요? 하나 하나 주시고 하나하나 포장해주세요. 총 4개. 나중에
아까부터 궁금했던 바 떡볶이가 두 종류? 특히 옛 낯빛이 허여멀건한 게 뭔 맛이 날까 싶고, 더욱이 매운맛에 떡볶이 먹는 사람들에겐 다소 호소력도 떨어질 것 같은데 저기 저 여성분을 보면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고.
저 이런 거 참 좋아하는데.
맛있어요.
뭐라고요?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어떤 맛이에요? 어떤 맛이에요?
이거는 간장에 <laughs> 기름 두른 맛. <laughs> 맛있어. 근데 맛있어요. 맛있어. 표현을 못하겠어. 어떡해.
고소해요, 고소해.
응. 고소하면서 씹을수록.
여기서 사장님의 꿀팁 하나.
매운 거랑 안 매운 거랑 같이 한 입에 드셔. 그래요.
아까 이렇게 먹으라고 하셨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기가 막히네.
아, 이게 이 같이 먹으니까 간이 잘 버무려져 있어요.
말이 안 나온다.
첫 메뉴 성공적으로 관찰 완료. 이번엔 무언가에 홀린 듯 서 있는 4번 요원에게 바통 터치. 어머, 이 집 애들 화면빨 받는 것 좀 봐. 뭔데 이렇게 예쁜 거야? 너넨 이름이 뭐니?
굳이 물으신다면 구씨 가문의 수라상 단골 구절판 인사 올려요.
흔히 볼 수 없는 음식이라서 길거리에서는.
아, 그런가요? 제 생각에는 여기 들어와 보니까 뭐 부침개라든가 이런 것들이 사실 기본 우리 전통 음식인데 나도 뭘 부쳐야 되겠는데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어머, 이거 너무 괜찮다. 야채 웰빙하고도 맞고 또 보기에도 이쁠 것 같고 맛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시작하게 된 거죠.
서민들 장터에서 맛보는 구중궁궐 음식이라. 비트로 색이 핀 핑크색 밀전병에 머스터드 소스로 서양 느낌 가미하고 다양한 색감의 속재료들 넣어서 김밥 말듯 돌돌돌 말아주면 2019년형 퓨전 구절판 완성.
Radish I put in the last vegetable is good combination. It's very tasty. No, without meat, without fish. So can you try this one?
Sure, do you want me to try?
One second.
후후, 외국인 입맛에 과연 궁중의 맛이 통할까?
But the texture of the pancake is fabulous. It has a nice balance. It's very refreshing and very subtle. It's nice.
Thank you so much.
외국인 붙든 구절판 영업에 이어 이번에도 English의 향연.
Soft, oh, no sugar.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Hong Kong. Oh, Hong Kong, I love you.
이 집 사장님 범상치 않다.
I love you. Yeah. I love you. Yeah, thank you. Yeah. Oh.
사장님 영업 스타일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우리 외국
영어예요. 콩글리시 뭐 이거?
아, 콩글리시죠 뭐 그냥.
콩글리시 전량 밀고 있는 이 집 메뉴는 사장님 캐릭터만큼이나 평범하지 않다는 다양한 강정들.
이 말랑말랑해서 다 좋아요, 강정을 이게.
아, 강정.
보면은 요래 요렇게 이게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네, 네, 이렇게 실오라기처럼 늘어나는 거는 조청하고 물엿이에요, 이게.
늘어나네.
이렇게 딱 붙여도 딱 다시 달라붙어요, 이게. 아, 신기하죠? 예.
말랑말랑함을 아까 보니까 몸으로 표현한다면.
네. 말랑. 말랑말랑.
말랑말랑이 트레이드마크인 강정은 가게에서 그때그때 손수 만드는 게 철칙.
이게 물엿인데 설탕을 안 넣고 예, 농도를 맞춰야 돼요.
물엿이 제 농도 찾았다 싶으면 지체 없이 과자 알갱이 들이붓고 손목 스냅 이용해 shake it shake it shake it.
물엿 뒤집어 쓴 과자 알갱이들은 한데 엉겨붙도록 다독인 후 오와 열 맞춰 잘라주면 1년 사철 비수기가 없다는 강정 완성.
명절 때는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아, 진짜요?
예, 예.
명절 때는 이런 거 많이 찾을 것 같긴 해요.
예, 지금은 느긋하게 하는 거지 명절 때는 이렇게 하다가는 밀려가지고 명절 때는 이렇게 싸놔요, 그냥. 많이 사가신 분들이나 좀 특별한 분들, 좀 있으면 결혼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희가 하트 강정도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드려요.
네?
하트 강정.
하트 강정?
예, 요래 말랑말랑하니까 요래 하트가 나오는 거예요, 요래. 예, 요렇게 만들면. 감사합니다.
아이고, 심쿵해요.
아, 심쿵. 끝내줘요.
이것도.
아니, 이거 진짜 서비스. 이빨 안 아파.
하트를 받은 소감.
네.
하트요? 너무, 너무.
심쿵해요?
네, 심쿵했어요.
나 결혼했어요. 혼자 있는 몸이야. 아, 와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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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강정집에서 달달한 추억도 받아가세요. 사람들 끌어모은 또 다른 가게. 지금까지 메뉴들이 워낙 개성 만점인지라 그걸 뛰어넘는 게 또 있을까 싶은데, 어머, 너 또 눈길 간다.
라면 땅 치즈 핫도그입니다.
아, 라면 땅? 아, 라면 그거 붙은 거예요?
네, 라면을 묻혀서 튀기거든요. 그러면은 예전에 뽀빠이 과자처럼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
이 시장 대체 뭐죠? 하다하다 이젠 핫도그가 라면 옷 입었네요. 기름 샤워 갓 마친 핫도그에 색 보정용 설탕으로 화이트닝. 옐로우 소스로 컬러 포인트 놓치지 않았어요. 그저 겉멋든 것 같겠지만 오해는 금물. 속까지 안색 좋은 것 좀 봐요.
이거지 이거. 맛이 어떠세요?
라면이 바삭하네. 어렸을 때 생각도 나고 라면 딱 먹는 좀 바삭한 식감도 좋고 진짜 맛있는데요.
이렇게나 호응해 주시니 서비스로 드리는 이색 메뉴 하나 더. 뭐 평범하기 그지없는 호떡이지만 초콜릿 쓱쓱 바르고 바닐라 아이스크림 2스쿱, 그 위에 초콜릿 시럽 뿌려주면 달콤함의 끝판왕.